건전한 자아상. 미국의 작가 시드니 해리스는 자신을 편하게 대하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도 편하게 대할 수 없다라고 했다. 나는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자신을 믿지 못하면 관계에 장애가 된다라고 말하고 싶다. 나는 리더의 조건에서 언급했던 한계의 법칙에 대해 오랫동안 가르쳐왔다. 리더십의 수준이 그 사람의 효율성을 결정한다. 이 말은 역량이 부족한 리더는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평범한 직장인 수준을 벗어나지 못한다는 의미이다. 회사든 부서든 아니면 더 작은 단위의 팀이든 리더의 자질이 부족하면 퇴보할 수밖에 없다. 관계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자아상이 그와 비슷한 역할을 한다. 자아상이 다른 사람과 맺을 수 있는 관계의 한계가 된다. 부정적인 자아상은 건강한 관계 수립에 장애가 될 뿐 아니라 성공을 가로막기까지 한다. 좋지 않은 자아상을 가진 사람이 어느 정도 성공했다 하더라도 그 성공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. 궁극적으로 스스로를 자기가 생각하는 수준으로 끌어내리기 때문이다. 심리학자이자 뉴욕타임스지 베스트셀러 작가인 필 맥그로우는 이렇게 말했다. 나는 늘 가장 중요한 관계는 바로 자신과의 관계라고 말한다. 먼저 자신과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야 한다. 자기가 알지 못하는 사람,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어떻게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겠는가? 그럴 수는 없다. 이것이 자신에 대해 알고 자신을 좋아하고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이유다. 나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법을 익혀라. 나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법을 익혀 건전한 자아상을 형성하는 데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라. 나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법을 익혀 건전한 자아상을 형성하는 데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라.